예, 수련을 좀 오래 하다 보면 어떤 이제 몸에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수행자들끼리 싸움하거나 이런 건 전혀 없을 것 같고 너무나 서로 행복하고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수도원이나 이런 데서 이제 수도사들이 세상 모든 걸 다 버리고 이제 들어가서 수도원에 들어가서 서로 이렇게 수행을 하면서 같이 살다 보면 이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, 첫째, 감정이 아주 예민해져요. 그리고 내가 감정이 예민하다는 것도 어떤 것도 느껴지냐면 저 사람이 말은 안 했는데 생각하는 걸 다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. 타심통 비슷한 걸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저 사람이 말은 번지름하게 하면서도 거짓을 이렇게 감추고 하는 걸 보면 굉장히 분개하게 돼가지고 서로 싸우는 경우가 되게 실제로는 되게 많아요. 정말 아주 극심하게 싸우는 경우도 많아요. 그건 스님들도 역시 마찬가지랍니다. 선방에서 서로 같이 이렇게 세상의 모든 걸 다 잊고 도를 깨닫겠다고 와 있지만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이죠. 또 두 번째는 이제 이 안이비설신의 중에서 뭔가 <laughs> 이렇게 좀 예민해지는데 비공이 열리는 경우에, 이제 코로 냄새 맡는 이제 그 비공이 열리는 경우에는 그 전에 느끼지 못했던 사람의 냄새를 느끼게 되는데요. 이거 뭐 기가 막히게 느껴지는 거예요. 사람의 체취도 느껴지고 구취도 느껴지고 그 사람이 무엇을 먹었는지도 느껴지고, 고기를 먹었으면 아주 굉장히 좀 이렇게 아주 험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냄새가 아주 너무 나가지고 또 어디 집에 들어가거나 엘리베이터 탔는데도 냄새가 너무 지독해가지고 또 고기 굽는데 옆에 가면 그전에는 고기를 먹지, 먹을 때는 고기 냄새가 아주 향기롭고 너무나 맛있게 느껴지고 그런 냄새였지만 채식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 고기 굽는 냄새를 맡을 수가 없어요. 너무나 독해, 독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런, 이런 현상들이 일어납니다. 그 다음에 또 생각을 어떻게 조금만 잘못하면 몸에 두드러기가 나거나 부스러기가 나거나 막 이런 경우도 있어요. 내가 좋지 않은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에, 육식을 실제로 한다거나 육식을 하면 또 부작용이 일어나서 뭐 암에 걸리, 다른 사람은 별로 천천히 걸릴 암이 갑자기 걸린다거나 이렇게 되기도 하고요. 그래서 반점이 생긴다거나 두드러기가 생기기도 하는 그런 증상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. 민감도가 아주 예민해지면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. 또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이제 아주 좋은 예인데도 불구하고 <laughs> 어떤 사람이 아주 삼매에 그 너무나 잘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설거지 하다가도 삼매에 들면 그냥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몇 시간씩 가만히 서 있어. 삼매 들었으니까. 여러분 삼매는 이렇게 책상 다리하고 앉아서 있는 것만 삼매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소크라테스가 사막을 걸어가다가 삼매에 딱 들으면 그 자리에 서가지고 삼 일 동안 서 있었대요. 그런 경우도 있고, 또 우리나라 수월선사라는 그 경화스님 제자 중에서 그 수월 아주 염불 수행을 많이 해가지고 깨달음을 얻은 그분은 화장실에서 이 뒤를 닦는 자세를 취하면서 삼매에 들었는데 삼 일 동안 그 자세를 취하고 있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사람이 아무리 찾아도 없어가지고 화장실에 가보니 그걸 그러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스님 거기서 뭐 하십니까? 그랬더니 어, 내 똥을 먹는 저 쥐들이 나타나서 내 똥 먹는 거 보고 재밌어가지고 보다가 그렇게 됐어. 그러더라는 거예요. <laughs> 그렇게 삼매는 그 여러 가지 동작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운전하다가 삼매 들면 위험하기 때문에 얼른 차를 옆에 세워놓고 명상을 하라는 그런, 음, 부탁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, 이런, 이런 예민한 것을 보면은 그 수행자는 처음에 자기를, 자기를 지키는 방법을 잘 지켜야 되는 겁니다. 그걸 이제 그 공부계에서는 방수공이라 그래요. 나를 지키는 방법이다 이런 뜻이죠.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해야 되는데, 보통 염불을 하는 사람들은 염불을 계속하게 되면 부처님이 옆에서 보-, 항상 보호하고 계시니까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? 그 마음을 잊어버리고 마음이 흐려지기 때문에 내 몸에, 내 몸을 보호하, 보호하고 있는 그 기층이 약해져서 그걸 뚫고 들어와서 병에 걸리게 되는 거니까 그런 걱정은 전혀 할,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. 결론은 늘, 늘 염불을 하라, 잊지 말고 하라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렇게 같이 사는 제일 많은 그 인과에 관한 관계가 부부간입니다. 부부간에 그런 걸 제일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부부가 이제 미워지거나 서로 사실 그렇잖아요. 내가 만약에 죽어서 영혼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서 느꼈을 때 원수가 진 게 있으면 그 원수를 갚으려고 그럴 겁니다. 아마 내가 정말로 아주 상심해가지고 굉장히 괴롭게 느껴졌다면 그렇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아무리 저 사람이 나한테 나쁜 짓을 하고 어쨌든 간에 그 사람하고 관계를 푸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 사람이 원한을 가진 거를 풀게 해주는 방법이 가장 좋은 겁니다. 원수를 갚는 유일한 방법은 그 사람한테 잘해줘가지고 그 사람하고 친구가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. 그 방법밖에 위에는 전혀 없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든지 간에 그 사람한테 뭐 선물을 주든지 좋은 말을 해주든지 가장 좋은 거는 그 사람 있는 방향을 향해서 그 사람이 안 볼 때 그 사람이 한 방향을 위해서 백팔 배를 뭐 며칠 동안 한다거나 또는 염불을 해준다거나 그 사람이 잘 되길 기도를 해주는 거. 그러면 그게 제일 해결이 빨라요. 왜 그렇습니까? 내가 개인적으로 어떤 걸 한다면 힘이 약할지 모르지만 부처님을 모셔가지고 부처님의 힘으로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부처, 엄청나게 빠르, 빠르게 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내 우리 집에 세를 들어와서 하는 사람이 삼천만 원에 전세로 들어왔는데 내가 전세금을 줄 게 없으면 이 사람이 갈 수가 없잖아요. 그렇잖아요. 아무리 저 이제 만기가 다 되고 해도 내가 삼천만 원을 돌려줘야만 이 사람은 갈 수 있는데, 그런데 부처님한테 기-, 염불을 하게 되면, 염불 기도를 하게 되면 부처님이 오천만 원을 줘요. 그래서 오-, 삼천만 원인데 그 사람한테 오천만 원을 줘버려. 얼른, 얼른 가버리죠. 그러면. 그 천도라는 게 바로 그겁니다. 예, 천도는 내 몸, 어, 누구 몸에 뭐, 우리 며느리 몸에 뭐, 이렇게 다른 영이 들어와서 빙의가 됐다. 그러면 그 빙의된 그 존재를 밖으로 내보내려면 다 인연이 있어서 온 건 아닙니까? 그런데 그대로 내쫓으면, 수평으로 내쫓으면 갈 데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갈 데가 없으니까 다시 또, 또, 또 강제로 내쫓아봐야 다시 들어옵니다. 그런데 그 존재한테 아까처럼 오천만 원이 필요한 사람한테 한 일억을 주고 너 나가 그러면 얼른 가죠. 더 좋은 데로 보내는 것이 천도입니다. 그 사람이 위치한 곳보다 더 좋은 곳으로 보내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 천도거든요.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거죠. 그래서 수행을 열심히 하고 이제 이런 것도 하나 지나가는 과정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. 우리가 이제 이렇게 방 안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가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햇빛이 쫙 비치면서 햇빛이 아주 환하게 비치면 먼지가 보이잖아요. <laughs> 그런 거하고 같은 현상이라는 것입니다. 저는 그런 여러 가지 증상이 일어나는 거, 뭐 냄새가 너무 심하다든지 뭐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느껴진다든지 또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저 사람이 아픈 부위가 나, 나도 똑같이 아파지는 거예요. 내가 괴로워. 그래서 나를 고쳐 할 수 없이. 그러면 저 사람도 안 아파진다는 거. 그걸 체감공능이라고 말하는 건데요. 그런 현상도 일어납니다. 아주 여러 가지가 일어나죠. 그래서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여자분이 저희 스승님이 해준 말씀이신데요. 어, 설거지 하다가도 삼매에 자꾸 들고 그래서 뭐 몸이 괴로우니까 스승한테 찾아가서 나 이 삼매에 드는 것 좀 안 하게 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. 그러다 그러다 이제 이 사람이 스승이 뭐 그렇게 하게 했겠습니까? 그런데 정말 그 사람이 그렇게 원하다 보니까 원하는 대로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 삼매에 안에 들어가는 게 없어져 버렸어요. 그러다 보니 세상 사는 게 이 사람은 더 괴로운 거야. 그래서 그 다음엔 또 삼매에 들게 해달라고 아무리 노력해도 한참 오래 있다가 한 십 년 후에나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신실한 마음으로, 헌신적인 마음으로, 또는 그리고 공부는 어떤 형태로 진보한다는 내용도 좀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야만 그런 실패를 하지 않잖아요. 그렇게 힘든 삼매를 얻었는데도 그 삼매를 도로 없애달라고 말한다는 게 그게 저 얼마나 수행의 개념이 잘못된 겁니까? 수행의 개념을 바로 알고 수행에 힘써야만 그 어렵다는 생존에 해탈하는 것도 가능하리라고 믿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긴 시간 제 말씀을 잘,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